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 오순절 열네 번째 주일 광석교회 소식입니다. 유튜브 찬양 묵상 구월 날마다 찬양 날마다 마음을 다해가 오픈되었습니다. 이번 구월달 찬양곡은 믿음을 굳건히 세우기 위해 준비된 찬양입니다. 아름다운 영상과 연주를 통해 깊은 묵상의 시간이 되길 소망하며, 그리고 찬양 묵상 중 받으신 감동과 은혜의 고백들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정성스럽게 남겨주신 은혜의 댓글들은 추후 영상 제작에 사용됩니다. 아울러 지난 팔월 날마다 찬양 마음을 다해 런칭 기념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성도 여러분들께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댓글로 좋은 나눔 해주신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광석교회는 겸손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광석교회는 정부 시책에 따라 철저히 방역수칙을 안전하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며 화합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